단백질은 근육을 지키는 생명줄입니다. 고기나 달걀 말고도 대신할 수 있는 고단백 음식 다섯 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황태와 먹태예요. 단백질 함량이 무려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. 술안주로만 생각했는데 사실 최고의 고단백 간식이에요. 두 번째, 마른 오징어. 단백질이 오십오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들어있고 피로 회복 성분까지 있어서 시니어분들 간식으로 딱 좋습니다. 세 번째, 참치캔. 백 그램에 단백질이 이십 그램. 간편하게 먹을 수 있지만 주 이, 삼 회 정도가 적당해요. 네 번째, 그릭 요거트. 백 그램에 십삼 그램에서 십오 그램의 단백질. 아침에 베리나 견과류랑 같이 먹으면 완벽하죠. 마지막, 파마산 치즈. 백 그램에 무려 삼십오 그램의 단백질. 샐러드나 달걀찜에 뿌려 먹으면 훨씬 맛있고 단백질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. 고기와 달걀만이 답이 아닙니다. 다양한 음식으로 단백질 챙겨서 근육 꼭 지키세요.